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칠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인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하나님 말씀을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사십오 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둘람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아둘람은 예루살렘 남서쪽 삼십육 킬로미터 지점에 있고 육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굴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뜻이 피난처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회복의 장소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과 악령에 속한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그 다윗과 사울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에 속한 사람과 악한 영에 속한 사람이 분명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양과 목자의 비유에 말씀하실 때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악한 마귀가 사탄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이유고, 그래서 악령에 사로잡힌 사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고 충성스러운 신하 다윗을 죽이려 하고, 그래서 그 자초지종도 파악하지 않은 채 다윗을 도와주었다는 이유만으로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집을 반역의 공모자로 만들어서 하루아침에 몰살시켰기 때문에 젖먹는 아이까지 다 죽였죠. 그래서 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는 놉 땅의 제사장 가족 팔십오 명이 죽은 사건, 그리고 그 성의 어린아이까지 죽이고 동물까지 다 죽이는 그런 큰 사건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사람을 죽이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라 오히려 사람을 살리게 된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이렇게 찾아온 사람들이요, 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다윗에게 희망을 걸고 찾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뜻이 피난처라고 그랬죠. 회복의 장소. 그래서 참 우리나라가 자살공화국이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노인들 자살률이 그렇게 높은가 봐요. 팔십 세 이상 자살률이 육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우리 교회는 노인들만 있다고. 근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요, 교회 학교가 한 이백 명 정도 됐어요. 제가 어, 자란 모교에서. 그때는 아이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이 불광동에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그럼 노인들이 많으면 노인들을 전도해야죠. 그래서 요새 어, 그 행복연구소 그분이 늘 주장하는 게 이제 우리가 웰빙 웰빙 하는 시대는 지나고 노인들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웰다잉에 대해서 주, 죽음을 잘 준비하고 이렇게 가야 된다. 그래서 요새 나온 책 중에요, 책 제목이 참 괜찮은 죽음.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새벽기도 가서 이렇게 목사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잘 죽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복 있는 죽음. 좀 누가 봐도 좀 부러워할 수 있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육십구 세에 돌아가실 때 제가 안수 받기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저는 이제 유학을 준비했었는데 어, 청계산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장마철이었어요. 여름 휴가 때 가서 기도하는데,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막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어머니가 돌아가시겠구나. 그래서 이제 유학 준비하다가 어머니를 모시고 여행을 다녔어요. 그리고 나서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주일날 예배 드리고 열한 시 예배 드리고 점심 잡수시고 유아실 청소하시고 좀 주무신다고 하시다가 이상하다고 그래서 병원에 가셨는데, 이제 부정맥으로 인한 뇌경색이죠. 그래서 일주일 지나고 화요일날, 일월 구일날 이제 돌아가셨는데, 어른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아니 왜 부러워하시지 그랬는데, 일단은 고생을 많이 안 하시고 일주일이 지나면서 교인들과 친척들이 다 한 번씩 얼굴 보고, 그리고 양쪽 교회에서 목사님이 친구분이셨는데, 제가 섬기는 교회 목사님하고 어머니가 섬기는 교회 목사님하고 친구분이라서 장례식을 목사님 두 분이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두 교회가 합쳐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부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둘람 공동체에 모인 사람들은 죽기 전에 마지막 희망을 다윗에게 걸고 모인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한 사백 명 정도 됐다 그랬습니다. 사람이 왜 달라지지 않고 구원받지 못하는가? 사울과 다윗을 통해서 다윗은요, 다윗 왕이 위대한 것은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사울은 회개하지 않았거든요. 끝까지. 사울은 어, 사무엘이 이렇게 죄를 지적했, 지적했을 때에 변명을 했죠. 그래서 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유명한 말을 했죠. 그리고 어, 다윗이 에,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였을 때 나단 선지자가 그 비유를 들었죠. 양 한 마리 있는 것을 뺏어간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다윗이 왕으로 재판을 한 거죠. 마땅히, 당연히, 반드시 죽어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의 죄에 대해서 자기가 재판을 한 거예요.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그 사람이라고 딱 지적을 했죠. 그때에 다윗이요, 바로 회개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회개를 에, 눈물로 침상을 띄웠다 그랬어요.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회개했는지 침대를 띄웠다는 거예요. 눈물로. 그리고 밤마다 자기의 심장이, 양심이 자기를 교훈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은 세상에서 막 성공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용서함 받고 다시 회복되는 사람. 그래서 사울과 다윗이 분명하게 대조를 이루는 것이 이제 사무엘 상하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 솔로몬의 왕의 기도, 성전을 봉헌할 때에 왕의 기도가 길잖아요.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만민의 기도하는 집. 그 솔로몬의 기도가 뭐냐면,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비가 오지 않는다면 이곳에 와서 회개하면 비를 내려주시고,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겨서 전쟁에 져서 포로로 잡혀가면 그 포로로 잡혀간 곳에서 기도하면, 회개하면 다시 우리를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시고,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만민의 기도하는 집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 위대한 사람이 뭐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 거기 다윗이 도망치는 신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일 절 이 절에 부모님을 다시 그 모압 왕에게 부탁을 하죠. 그리고 소외되고 환난당한 자를 챙기는 사람인데, 만약에 이제 사울이 다윗을 찾지 못하면 그 부모와 형제를 죽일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모와 형제를 이제 모압 왕에게 부탁하고, 또 그곳에 온 사람들을 사백여 명 되는 사람들을 이제 돌보는 거죠. 그래서 사울은 자기가 기용한 사람들을 이용하지만 다윗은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들을 돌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칠 절에 보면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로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러 하는, 치려 하는 것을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사울이요, 백성들의 밭을, 포도원을 빼앗아서 베냐민 지파, 사울이 베냐민 지파죠. 그 자기 지파 사람들에게 나눠줬다는 거예요. 밭과 포도원을. 그리고 천부장, 백부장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성들의 것을 뺏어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주고 나서 그, 그들에게 다윗을 잡아서 죽여야 되는데 왜 가만히 있느냐, 이렇게 이제 압박하는 거죠. 이제 그 상황에서 사울이 에돔 사람 도엑이 대제사장 아히멜렉을 다윗과 공모자라고 고발하죠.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고발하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고발하지 않으니까 에돔 사람 도엑이 이제 고발, 고발한 거죠. 그때에 다윗이 거짓말을 한 거죠. 마치 그 사울왕이 보낸 것처럼 거짓말을 하니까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에게 진설병, 전쟁 중에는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 떡을 줄 수가 있어요. 먹을 수가 있어요. 전쟁 중에는. 평소에는 안 되지만. 그리고 어 이제 골리앗에서 빼온 칼을 주죠.
이것을 이제 도엑이 보는데 이 앞뒤를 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지 않고 에돔 사람 도엑이 아히멜렉이 다윗을 위해서 축복해 줬다, 떡을 줬다, 칼을 줬다, 요 부분만 딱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히멜렉을 부릅니다. 너 왜 다윗을 축복했느냐, 왜 떡을 줬느냐, 왜 칼을 줬느냐 했더니 저는 사울왕이 보내서 온 것으로 알고서 줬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를 몰아세우지 마세요 하고 이제 부탁을 하는데, 돌아가는 아히멜렉을 이제 죽이라고 하니까 베냐민 사람들이 죽이지를 않은 거예요. 제사장이잖아요. 그랬더니 에돔 사람 도엑이 가서 아히멜렉과 팔십오 인의 제사장을 죽이고 그 성의 남녀노소를 죽이고 동물까지 다 죽인 것입니다. 그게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윗이 나중에 시편 십칠 편, 삼십오 편, 육십사 편, 백구 편, 백사십 편에 도엑의 일을 노래하고 시를 지은 거죠. 그래서 그때에 이제 그 노베 제사장 자녀들 중에 아비아달이 그것을 피해서 도망왔어요. 아둘람굴에 있는 다윗에게. 그래서 사실을 쭉 말했더니 다윗이 뭐라 그랬냐면, 내 아버지의 집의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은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지금 사울이 제사장 그 가족 팔십오 명, 그 성에 있는 남녀노소 어린아이까지 젖먹는 아이까지 죽이, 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그 밑에 있는 부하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제사장을 죽이지 못했는데, 결국 에돔 사람 도엑이 죽였는데, 에돔은 에서의 후손으로 그 출생의 열등감, 지역의 열등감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그 예수님 당시에 헤롯 왕도 에돔 사, 반은 에돔 사람이고 반은 유대인인데 그 열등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헤롯이요, 자기 부인도 죽이고 장모도 죽이고 자식도 죽이고 사람을 많이 죽여요. 그 출생의 열등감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 북한에도 그런 출생 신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다윗과 사울이 이렇게 악한 영이 역사할 때, 그리고 하나님에게 속할, 속했을 때에 딱 구별이 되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사울왕의 잘못된 판단, 다윗이 거짓말한 것, 이것 때문에 아히멜렉의 그 가족들이 다 죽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사 대 조상, 아히멜렉의 사 대 조상이었던 엘리 제사장 때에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이 뭐죠? 엘리 집안에 노인이 없게 하실 것이라. 거기에 대한 성취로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사울이 또 다윗이 잘못해서 그들을 죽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 대 조상이었던 그 엘리 제사장 집에 노인이 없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면서 그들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블레셋이나 이방인들이 와서 그들을 잔인하게 죽, 죽인 것이 아니고 의롭게, 그러니까 그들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지만은 그 에돔 사람의 손을 통해서 그들은 다윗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죽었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그들은 그 순교자의 어떤 죽음을 맞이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예수님 당시에 이십 명에서 한 삼십 명으로 보는데 그들이 순교자의 죽음을 죽은 거죠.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헤롯 왕의 그 사건에 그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의 아이들은 죄가 있어서 죽은 것이 아니죠. 그래서 똑같은 죽음에도 똑같은 심판에도 의로운 심판, 의로운 죽음으로 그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긍휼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둘람의 그 피난처, 회복의 장소라고 그랬죠. 그래서 교회가요, 교회가 바로 피난처가 돼야 된다. 회복의 장소가 돼야 된다. 특히 불광동에 노인들이 많으면 노인들의 피난처, 그러니까 자살률이 가장 높은 팔십 대 이상의 노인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도록 하는 것이 교회가 피난처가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노인들만 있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가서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노인들이 더 급하죠. 자살하는 것보다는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훨씬 낫죠. 우리들은, 우리 교회는 노인만 있다는 그분도 팔십이 넘으셨어요. <laughs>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많을 때는 어린아이들을 전도해야 되고, 지금은 어린아이들이 많지 않습니다. 노인들이 많을 땐 노인들을 전도해야 되고, 전도 대상자가 많은 그 사람들을 전도해야 되는데, 에, 저는 불광동에 노인들이 많으면 노인들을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혼자 사시는 분들. 우리 노인구역이 이제 구역 예배 드릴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점심 대접을 잘 하는데, 이렇게 보면 자녀들에게 이렇게 며느리가 해주는 밥을 드시는 분이 한 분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와서 그 점심 한 끼를 잘 대접하면 그분들이 또 가서 가만히 있겠어요? 막 교회 자랑하지. 저는 어 여기 삼부자 순댓국집에 있다가 갑자기 어 어떤 아줌마가 모르는 분인데 어 예수사랑교회 목사님이세요? 그러면서 노인들을 잘 섬긴다고 소문이 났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가 섬기는 게 아니고요. <laughs> 제가 섬기는 게 아니고 노인구역 어, 구역장 강사가 섬기는 거라고. 그래서 그래도 어, 기분이 나쁘지 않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노인들이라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노인들은요, 자랑하거든요. 조금만 잘해줘도 감동을 받고 막 자랑을 해요. 그래서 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아둘람 굴처럼 노인들이 와서 회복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그래서 독거노인들, 교회를 중심으로 고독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 앞에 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고독사하는 분이 없도록 꼭 이웃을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시고, 제가 광고를 계속 하잖아요. 개인적으로 노인들을 도울 수 없으면 교회에다가 신청을 하시라고. 교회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교회에서 도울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아둘람 굴에 모여서 다윗에게 희망을 걸고 있을 때 다윗이 그들을 품었습니다. 그들을 책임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교회에 오는 많은 분들을 품을 수 있게 하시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게 하시고 회복할 수 있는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